안녕하세요, 공제회원 여러분. 18번째 언박싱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오늘의 언박싱은 출자호텔 편입니다. 한국교직원공제회는 전국 유명 관광지에 5개의 출자호텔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출자호텔은 공제회원만을 위한 특별한 가격과 숙박시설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각 출자호텔과 가까운 주요 관광지와 이벤트, 그리고 공제회원 할인 이용 시 놓치지 말아야 할 사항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. 출자호텔에 대해 잘 몰랐던 공제회원분들이 계신다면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. 한국교직원공제회의 출자호텔은 서울의 The-K호텔 서울, 전남 구례의 The-K 지리산 가족호텔, 제주의 라마다 프라자 제주호텔, 경북 경주의 The-K호텔 경주, 강원 속초의 The-K 설악산 가족호텔, 총 5개로 전국 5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가장 먼저 살펴볼 곳은 서울 서초구 바우메로에 위치한 The-K호텔 서울입니다. 도심 속 힐링이 가능한 문화공간 The-K호텔 서울은 양재 시민의 숲과 서초문화예술공원 주변에 위치해 휴식과 산책의 시간을 갖기 좋은데요. 지하철 3호선 양재역, 신분당선 양재 시민의 숲역과도 인접해 교통 접근성이 뛰어납니다. The-K호텔 서울은 롯데월드와 서울 스카이 전망대를 할인가에 이용 가능한 익사이팅 투어 패키지, 도심 숲에서 힐링 산책과 바비큐를 즐길 수 있는 호캉스 패키지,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뷔페 더파크 드라이브스루 픽업 서비스 등 다양한 혜택과 풍성한 서비스를 선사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전남 구례군 산동면 지리산 온천로에 위치한 The-K 지리산 가족호텔입니다. The-K 지리산 가족호텔은 산동 온천지구의 자연과 게르마늄과 탄산 나트륨이 다량 함유된 온천수로 사계절 내내 온천욕을 즐길 수 있는 콘도형 가족호텔입니다. 또한 지리산 둘레길, 화엄사 등 유명 남도 관광지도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. The-K 지리산 가족호텔은 공제회원 특별 할인 이벤트를 비롯해 장기 투숙 할인인 휴스테이 특별 할인 이벤트, 남도 대표 장터인 구례 오일시장 픽업 서비스를 운영 중입니다. 세 번째는 제주시 탑동로에 위치한 라마다 프라자 제주호텔입니다. 초호화 유람선을 모티브로 설계한 고품격 리조트형 호텔 라마다 프라자 제주호텔은 동문시장, 관덕정, 용두암 등 제주 문화유적지와 가깝습니다.
공항 및 제주항과의 접근성도 좋으며 바다를 바라보며 품격 있는 제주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라마다 프라자 제주호텔은 신혼부부를 위한 all-inclusive 허니문 패키지와 제주 차, 봄, 키즈 등을 주제로 한 다양한 테마 할인 패키지를 운영 중입니다. 네 번째는 경북 경주시 엑스포로에 위치한 The-K호텔 경주입니다. 보문단지에 위치한 특급 호텔 The-K호텔 경주는 불국사, 석굴암, 안압지 등 유명 관광지와 근접해 있어 신라 천년고도의 문화유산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The-K호텔 경주는 조식을 포함한 스페셜 힐링 패키지, 할인 및 혜택이 더해지는 웨딩 이벤트, 사우나 할인 등의 착한 가격 착한 소비 운동 함께해요 이벤트를 운영 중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강원 속초시 설악산로에 위치한 The-K 설악산 가족호텔입니다. The-K 설악산 가족호텔은 설악의 비경과 동해의 일출을 한 번에 만끽할 수 있는 콘도형 가족호텔입니다. 설악산 국립공원과 설악해맞이공원에서 힐링하거나 속초 해수욕장, 대포항 등에서 탁 트인 바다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The-K 설악산 가족호텔은 공제회원을 위한 객실 특별 할인 패키지와 저렴한 가격에 오랫동안 머무를 수 있는 휴스테이 힐링 패키지 이벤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보다 자세한 출자 호텔 안내 및 예약 정보는 한국교직원공제회 홈페이지에 복지 서비스, 직영호텔 또는 각 호텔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예약 시 반드시 한국교직원공제회 회원임을 밝히고 숙박 시 본회 회원증 또는 제휴 신용카드를 소지해주세요. 할인율과 성수기 비수기 일정은 변경될 수 있으므로 예약 시 사전 확인 후 이용하셔야 합니다. 연휴 또는 성수기간 등의 경우 할인 사용이 제한될 수 있으며 객실 사정에 따라 사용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교직원공제회의 5개 출자 호텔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전 출자 호텔은 호텔 청정을 최우선으로 하여 위생관리, 방역 시스템을 철저히 운영하고 있으니 안심하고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알아주세요. 자세한 숙박 할인 이용 요금과 수시로 진행되는 이벤트를 꼭 확인하여 공제회원만을 위한 복지 서비스, 출자 호텔 할인을 누리시길 바랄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공제회원을 위한 더 많은 혜택 안내로 찾아오겠습니다. 유튜브 퀴즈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더 많은 정보와 혜택을 알고 싶다면 한국교직원공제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